떠나기 이틀 전 지연이를 불렀습니다. 지연아, 모레 우리 한국으로 갈 거야. 지연이의 눈이 커졌습니다. 진짜? 응. 하지만 조금 위험할 수 있어. 아빠 말 잘 들어야 해. 알았어, 아빠. 나 잘할 수 있어. 떠나기 하루 전 잠들 수 없었습니다. 창밖을 바라봤습니다. 프라하의 밤. 내일이면 모든 게 바뀝니다. 아내가 말했습니다. 여보, 안 자요? 못 자겠소. 나도요. 우리는 손을 잡았습니다. 무섭소? 무섭죠. 하지만 해야죠. 그날 밤 저는 조용히 기도했습니다. 제발 어머니도 우리도 모두 무사하게. 우리는 몰랐습니다. 앞으로 몇 시간 후 무슨 일이 벌어질지. 이천십오 년 사월 십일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저는 전화기를 들었습니다. 손이 떨렸습니다. 체코 응급번호. 간단한 체코어와 영어로 말했습니다. 임신부, 복통, 출혈. 십 분 후 사이렌 소리가 들렸습니다. 시작이다. 구급차가 멈췄습니다.